어떻게 생각해요?
직장생활 삼 개월 차 마케팅팀 신입사원인 나에게 유튜브 채널을 맡긴 대표님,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십팔 회? 딱 이십 회만 채울까?
그냥 충주맨처럼 하면 되지 않나?
아니 무슨 충주맨이 뭐 변신했다 풀었다 파워레인저인 줄 알아. 까라면 까야죠.
짜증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버려.
업무 시작.
솔직히 참았다가 아홉 시에 가져야 됨. 인정?
진짜 시작.
뭐야 또 어디가?
카페인도 챙겨줘야 됩니다.
으따 야무지네. 시간 더럽게 안 가네. 버그인가?
진짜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홍보 영상 제작 오더를 받았습니다. 보통 기획부터 제작까지 혼자 하기 때문에 동기가 없는 저에겐 에이아이가 꽤나 반가운 친구입니다. 에이아이의 활용법은 요즘 필수 능력치가 되었습니다.
에이아이 발음 와 이리 어려운데. 에이아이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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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지금부터 마케팅 신입사원의 지피티 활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야.
먼저 지피티에게 영상 콘셉트를 추천받습니다.
뭐 뭔맨스?
제 동기도 사랑이 많이 고픈가 봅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 동기의 기획력은 좀 많이 부족합니다.
뭐라고?
하지만 제시해주는 키워드는 나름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.
브로맨스?
겠냐?
이 친구가 되도 않는 멜로드라마 한 편을 기획해줬는데 갑자기 문득 이 장면이 떠올랐습니다.
웜에 잘생긴 거 봐라.
사실 그런 생각은 평소에 했습니다. 우리 포토부스 되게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다고. 드라마 속 주인공을 우리 포토부스로 변환시켜 패러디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
이건 레퍼런스 조사.
제이크.
지렸죠?
그러던 중 확 와닿은 장면을 발견했습니다.
아 너무 빨리 찾아왔는데.
바로 가보죠. 먼저 패러디할 주요 장면들을 추출해줍니다. 그리고 스토리보드 작성을 위한 이미지 제작 시작.
와우. 와 이건 진짜 고소당해도 할 말 없다.
어찌저찌 스토리보드 완성. 이제 제작만 하면.
제이크, 저작권은요?
도와줘 동기야.
브로맨스?